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강정수 박사와 지금 라이, 어, 전화로 갑자기 예고하지도 않고 바로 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천십육 년까지 저희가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었다. 나의 운명은 선택지는 뭐냐, 내 딸이 남이 뭐냐, 뭐 이런 부분들을 할 때부터 데이터 분석을 통했고, 그때 이제 토큰이라는 게 발행이 되는데요.
음. 어, 맞아요. 네. 네네.
이 토큰을 가지고는 강정수의 친구들 데이터도 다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약간이 바뀌.
앞으로 근데 페이스북의 공식 입장이 이젠 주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주지 않고 삼 개월 동안 안 쓰는 앱에 대해서는 다 차단, 접속을 일단 막겠다.
음, 삭제하겠다.
네, 막기도 하겠지만 주더라도 이제는 이메일 정보하고 이름하고 프로필 사진만 주겠다라는
음.
것만 주겠다.
거는 서드 파티들 다 죽이겠다라는 거죠.
그동안에 가져간 건 있지만 그거 갖고 계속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거 갖고 페이스북에 연동해야 되는데 그거는 불가능해진다.
네. 아마 조사가 있을 거예요. 이걸 또 그들이 가져갔던 데이터를 제삼자에게 판매했는가.
어. 어, 그러니까 아까 페이스북의 공식 입장은 그 씨에이 말고 제삼의 기관한테도 넘겼다는 걸 제보받았다고 했었거든요.
사실은 예. 제가 보기에는 그 업체만 있지는 않고 다양한 업체들이 사실은 그 데이터 장사를 해왔을 거라고, 여기에 대한 전체적인 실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국정원 같은 데서도 뭔가를 갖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해보지 않았을까라는 음모론적 시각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어, 음모론적 시각이죠.
<laughs> 그 우리나라랑 좀 다르게 미국은 있던 어떤 개인정보 이슈가 있는 곳들은 거의 복구가 불가능했었거든요.
<laughs>
페이스북이 주저앉게 될 확률이 있을까요?
저는 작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런 거에서는 데이터 모빌리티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페이스북에 지금까지 맺었던 수많은 관계 데이터를 다른 사이트 가서 다시 친구 맺고 다시 팔로잉하기 쉽지가
음.
쉽지가 않아.
않거든요.
아.
이거를 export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export해서 제가 다른 서비스 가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흔히 말하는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 간의 경쟁 구도가 만들어져야 페이스북에서 이탈해서 다른 데로 가죠.
네. 어.
예를 들면 싸이월드에서 이탈을 해서 페이스북으로 오듯이.
네네.
그때 또 싸이월드가 도와줬거든요. 데이터를 다 가져갈 수 있게. 그러니까 이런 식의 부분에서 페이스북에 저는 오히려 경쟁 구도를 촉진하기 위해서 내가 원한다면 delete가 아니라 내가 있었던 데이터를 다 가지고 나가서 다른 서비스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음. 아, 다른 데로 갈 데 없어. 그렇다고 구글 플러스에 강정수 박사는 안 가실 거잖아.
네, 근데 구글 플러스 같은 건 이미 죽은 서비스는 이미 죽은 서비스지만 실용 업체들이 있잖아요. 뭐 블록체인에 기반한 뭐 새로운 어떤 네트워크 서비스라든지.
신흥업체, 신,
근데 근데 거기서 전제 조건도 데이터 모빌리티, 데이터 이동성들이 보장돼야 기존에 있었던 다양한 관계망을 가져갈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그치. 네.
어떻게 이 시장의 경쟁 구도를 만들어서 페이스북의 독점을 막을 것인가.
네. 네네.
이런 경쟁 구도가 생겨야 또 페이스북도 더 긴장하잖아요. 그래서 이용자 정보에 대한 어떤 보호라든지 이런 관행들이 없어질 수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경쟁 구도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가 되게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